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불안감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걸 해소할 수 있는 거는 똑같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 수험생입니다. 보통 공무원을 준비하는 주된 연령대가 20대 후반이다 보니 조금씩 눈치가 보여가네요. 그래서 그런지 남보다 불안도 조금 있고 이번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도 심합니다. 심할 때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인지 아닌지 잊어버릴 때도 있으니까요. 집에서는 잔소리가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압박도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머리도 나빠지고 있는지 생각보다 잘 외워지지도 않고 할 것은 쌓여 있는데 시간은 부족하고 스트레스는 많은데 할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고 되게 지금 고민이 되게 많으시네요. 네, 생각보다 진도도 안 나가서 불안하고 막막합니다. 준비 기간도 1년이 넘어서 올해 꼭 합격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합격할 수 있게 좋은 조언, 용기 낼 수 있게 조언 부탁드려요. 상황을 인정하기조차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와, 지금 이거 읽고 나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물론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되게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사실 뭐가 나이가 중요해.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공부하는 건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조금 있으신 수험생분들은 되게 불안하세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이제 살다 보면 어느 정도 나이 때 뭐를 해야 되고 뭘 이때 30살에 결혼해야 되고 35살에 애를 낳아야 되고 그런 게 있죠. 그런 게 있는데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면 이런 사회적인 통념의 스텝이랑 전혀 다른 문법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본질적으로 불안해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불안해지다 보면 초심이 흔들려요. 내가 분명히 이 공부를 준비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나는 반드시 공무원이 돼야겠다. 반드시 국가직, 세무직이 돼야겠다. 이런 마음을, 초심을 가지고 공부를 했을 텐데 근데 불안감이 앞서질 때가 있어요. 이게 근데 너무 당연한 심리이고요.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불안함이란 너무 당연한 심리고 이게 나이가 많으면 좀 더 불안한 것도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럴 때 늘 드리는 말씀이 되게 공통돼요. 여러분들 공부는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누구도 공부는 혼자 할 수 없거든요. 자신이 되게 불안할 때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혹은 지금 불안한 걸 해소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케어할 수 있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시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학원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재시 혹은 삼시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스터디를 잘 꾸릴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노량진에서 공부하신다고 가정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아침 7시에 이제 맥도날드 스터디를 잘 짜가지고 뭐 스터디 간단하게 하고 나서 짧게 대화, 서로 간에 공부 대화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불안감이 조금 해소될 수 있거든요. 스터디를 하다 보면 그 확실하게 판별이 나요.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예를 들어서 6명이서 공부를 하면 처음엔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압도적으로 꼴등이었거든요. 압도적으로 꼴등이었는데 이런 결심을 했어요. 저도 수험 기간이 7년이었고 7년 정도 공부하다 보니까 더 이상 공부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처음에는 6명 중에서 꼴등 내지 5등이었는데 도중에 결심을 한 게 내가 여기서 반드시 1등, 2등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근데 그게 바로는 안 됐는데 3회독쯤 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순간부터 영어 단어 스터디, 국어 마무리 스터디를 1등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불안감이 조금씩 해소가 돼요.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불안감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걸 해소할 수 있는 거는 똑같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 네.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거를 혼자서만 판단하지 말고 남들과 교류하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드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건 재오리님의 답변으로 또 가름을 할게요. 고통도 지나고 나면 한순간이고 합격의 기쁨도 지나고 나면 한순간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2018년도 6월 달에 이제 시험 보고 나서 8월 달인가 9월 달에 이제 최종 합격을 통지를 이제 통보받았는데 그게 노량진이었어요. 노량진이었는데 그 노량진 한 PC방에서 이제 저녁 18시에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제 수험번호 입력하고 나서 보니까 제 번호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나서 엄청 기뻤습니다. 수능 5년에 공무원 2년이었으니까 총 7년이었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내가 뭔가 달성했다라는 건 사실 처음이었거든요. 되게 기뻤는데 근데 저는 기쁨을 얻자마자 바로 임용했습니다. 네, 일주일 만에 임용을 했고요. 이제 도중에 바로 임용하다 보니까 근무하느라 바빴습니다. 네, 근무하느라 바빴기 때문에 합격의 기쁨은 한 달 정도 만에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네, 트윈스 1994님, 네, 야구팬이신가요? 네, 저도 30대 후반인데 2년 준비해서 올해 붙었습니다. 네, 난공불락에 다녔었는데, 네네. 형주님 말씀대로 주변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많이 두고 항상 자극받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드리는 말씀이 결코 공부는 혼자 할 수 없어요. 우리가 고승덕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거는 의지의 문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지는 소모성 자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습관을 잡을 때에는 의지가 필요한데 나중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주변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 옆에 두고 그냥 저 사람들 열심히 하니까 나도 해야지 그런 마음 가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영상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거니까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봐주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가웠습니다.